자, 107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데, 자, 일단 경우의 수가 나왔죠. 전체 경우의 수 36일 거야. 첫 번째 나온 눈의 수를 A, 두 번째 나온 눈의 수를 B라고 할 때, 자, 2학년 1학기 께 나와버렸네. 연립방정식에서 해가 존재하지 않을 확률이야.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뭐냐면, 연립방정식의 특수의 타입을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깊게 강의는 안 하고 그냥 혹시 모르는 친구들 때문에 하나 필기는 해줄게. 자, 두 개의 연립방정식이 있단 말이야. 자, 이렇게 있을 때 계수들의 뭐냐면 비율을 보거든. 각각의 XY 계수들의 비율, 그리고 상수항의 비율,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 세 번을 적어야 되겠네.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 또 적어야 되겠네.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가 있을 때 얘가 이렇게 아지직폭폭 이렇게 연결되면 이거는 뭐냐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무수히 많을 다자 쓸게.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탁 이어졌지만 마지막에 끊겨버리면 얘는 뭐냐면 없을 무자 쓸게. empty. 해가 없는 거야. 앞에서 이렇게 탁 하나가 끊기면 뒤에 거는 뭐지? 상관없어. 이해 갔습니까? 얘는 아무 이유 없는 거고 앞에서 딱 끊기면 얘는 바로 뭐냐면 해가 한 개 있는 거야. 유일한 해 하나가 나온다는 거야. 얘를 조금 알고 있어야 돼. 얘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보면 얘는 뭐냐면 무수히 많은 걸 일치하는 거고 얘는 일치. 그러니까 직선 두 개가 이렇게 일치하는 경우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얘들아. 얘는 뭐 하는 거죠? 직선 두 개가 평행하고 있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고, 얘는 기울기가 달라졌기 때문에 어떻게 어떤 직선 두 개가 어떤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얘기야. 이걸 알아야 돼. 공통수학에서 또 나와. 그러니까 자꾸 이거에 짜빠르지면 안 돼요. 자, 해보자. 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럼 요 계수가 1, 1 이렇게 있는 거잖아. 선생님 좀 적어줄까? 자, 이렇게 두 개의 연립이 있다 쳤을 때 뭘 본다? 계수의 비율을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분해, 분해, 분해 이렇게 보자 말이야. 그럼 3분의 1 되고 맞습니까? A분의 1과는 같아야 되지만 어떻게 요거는 is not 달라야 되는 거야. B분의 2하고 여기까지 갔나요, 친구들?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풀 거냐면 A는 B는 C다 있으면 어떻게 풀죠? 얘를 A는 B다. 그리고 B는 C다. 그리고 또 뭐죠? C는 A다. 이렇게 세 개로 풀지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땡기면 되는 거야. 친구들 이해 갔어? 잠깐만 어떻게 되죠? 3분의 1은 A분의 1과 같다. 그리고 A분의 1은 어떻게? B분의 2와 다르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 자, 얘는 바로 나왔죠. 싱겁게 A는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게 나왔고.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영어 배울 때 평서문 is 들어가는 거 배우다가 부정문 되면 어떻게 됩니까? is 뒤에 not만 붙이면 되는 거고 달라질 거 하나 없단 말이야. 얘도 마찬가지야. 얘가 is고 얘가 is not인데 등식처럼 풀면 돼, 얘들아. 이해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쌤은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줄 생각이야. 곱한 게 is not, 같지 않다 할까? 이래 곱하면 b는 맞습니까? 어떻게? 2a랑 같지 않다. 근데 a가 얼마야? 3이니까 집으면 되잖아. B는 이건 뭐냐면 6이 되면 큰일 나요 라는 뜻이야. 근데 b라는 게 뭐냐면 주사위의 눈의 수니까 6만 안 되면 되니까 b는 뭡니까? 1, 2, 3, 4, 5는 다 된다는 얘기거든, 얘들아. A는 무조건 3인 거고, A는 무조건 3이고 B는 1, A는 3이고 B는 2, A는 3이고 B는 3, A는 3이고 B는 4, A는 3이고 B는 5, 근데 A는 3이고 B는 6 이러면 조지는 거야. B는 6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얘들아. 이해 갔어? 몇 가지가 나옵니까? 다섯 가지 나오죠. 전체 경우는 36가지고 해당 사건이 얼마? 다섯 가지. 36분의 5. 얘가 답이 되는 거겠죠.